안녕하세요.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. 9월 24일 화요일 아침 8시 11분입니다. 미국과 유럽 증시 분위기는 좋았습니다. 상승 마감을 한 거죠. 지금이 좀 중요한 순간인데요. 기술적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뭐 어떤 대놓고 위험한 신호는 없습니다. 단기 고점이 안 나온 겁니다. 계속해서 일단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그러나 상승 탄력이 좀 많이 둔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그리고 이 상승 탄력이 좀 계속해서 둔화가 오랫동안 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좀 저항이 좀 누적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은 계속해서 좀 우리가 경계해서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. 지금 이 자리가 중요하다라 말씀드리는데 삐끗 잘못하면은 중장기적인 의미 있는 고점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이제 집중해서 좀 쳐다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. 하여튼 지금 중요한 자리입니다. 여기서 잘 풀리면은 뭐 진짜 당분간은 좀 마음 편할 수 있는데 잘못 풀리면은 이제 급격하게 좀 시장이 꺾일 수 있어서 위험한 자리입니다. 어젯밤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. 그냥 뭐 여러 가지 잡다한 이슈들이 좀 있었는데 내용 그냥 하나씩만 좀 살펴볼게요. 여러 연은 총재들이 나와서 한마디씩 했습니다. 근데 서로 혼조한 발언들을 해서 그렇게 큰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다. 뭐 누구는 좋다, 뭐 누구는 안 좋다, 뭐 이런 발언들을 했습니다. 더 많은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라는 발언도 있었고요. 뭐 금리 인하 속도가 느려질 것이다 라고 발언한 사람들도 있었고요. 금리 인하 속도에 관련해서 매파와 비둘기파의 어떤 뚜렷한 그런 생각 차이가 지금 있죠. 그죠? 이런 발언들이 서로 상반되게 영향을 미치면서 뭐 딱히 뭐 이런 발언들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그런 건 일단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유럽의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 발표가 됐는데 경제가 위축 전환됐다고 합니다. 그죠? 그로 인해서 유로화가 급락을 했다. 상대적으로 달러가 강했다. 달러가 강했다라는 거는 원자재에 조금 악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뉴욕 국채가, 뉴욕 채권, 미국 국채가 약세 써있죠. 연준 인사 금리 전망에 따라 출렁출렁했다. 이런 내용들 나타나고 있고, 그 와중에 주식시장은 잘 올라가고 있고요. 금 가격은 뭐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다. 금리 인하하니까 뭐 금 가격이 계속해서 잘 올라가고 있다 이겁니다. 달러 강세에도 불구하고 어젯밤은 뭐 올라갔다. 하여튼 금값이 요즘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국제유가는 하락 마감. 미국 제조업이 둔화되고 뭐 유럽의 경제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고 달러 강세의 영향, 유로화 약세 영향, 그리고 뭐 이란이 확전 자제한다 이런 이유로 국제유가가 많이 떨어졌습니다. 국제유가는 조금 좀 매도세가 좀 나왔죠. 이거는 좀 의미 있게 나중에 기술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 외에 뭐 요런저런 발언들이 있었습니다. 미국 제조업 PMI 나왔는데 잘 안 좋게 나왔다. 이런 지표들 나타났고요. 뭐 전반적인 내용들 다 봤습니다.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주식시장은 그래서 혼조했다 이겁니다. 뭐 특별히 어떤 이슈, 주식시장을 뭐 흔들 만한 그런 특별한 단일 이슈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 특별한 이슈 없었던 가운데 여러 가지 이런 잡다한 이슈들이 뭐 시장에 잔잔하게 영향을 미치거나 영향을 미치지 못했거나 뭐 그냥 하여튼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와중에 분위기는 일단 좋았다고요. 미국도 좋고 유럽도 좋고 아직까지 사람들이 주식을 팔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. 아직까지 강하고요.
조금 자세한 내용 살펴보면 이런 모습입니다. 혼조했습니다. 하락 종목 수나 상승 종목 수나 비슷비슷합니다. 상승 종목 수가 조금 더 많긴 했습니다. 러셀 지수가 조금 좀 약했고요. 중소형주들이 좀 약했고, 나스닥도 상대적으로 조금 약했습니다. 나스닥이 약한 것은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, 엔비디아 얘네 3종 세트가 혹은 뭐 구글 뭐 이런 친구들이 빅테크가 조금 좀 주가가 안 좋았기 때문에 나스닥이 조금 좀 약했던 게 있겠죠. 이 정도 내용 살펴보시면 되겠고, 독특했던 거는 이제 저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 발표가 수요일 장 마감하고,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아침인데 일단은 조금 올랐다라는 거. 요거는 삼성전자, 하이닉스에 긍정적일 수 있다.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고, 국제유가 떨어졌음에도 일단 에너지 섹터는 일단 전반적으로 초록불 들어와 있다. 이 정도 내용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게 요즘에 빅테크가 약하다, 엔비디아가 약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약하고 애플이 약하다라는 게 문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. 이런 부분을 어쨌든 좀 계속해서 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냐면요. 아직까지는 그 상승을 잘하고 있다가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저항을 확인한 겁니다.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. 못 올라가고 있는 거. 애플이건 마이크로소프트건 나스닥이건 못 올라가고 있어요. 근데 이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못 올라간다라는 거 하고요. 아래쪽으로 떨어진다라는 거는 구분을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. 아래쪽으로 떨어지려면 누군가가 이제 매도를 해야 이제 떨어지는 겁니다. 그죠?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것과 못 올라가는 것은 분명히 이거는 서로 다른 겁니다. 물론 약간의 연관성이 있긴 있죠. 그죠? 매도세가 강하니까 못 올라가는 걸 거고, 이렇게 못 올라가다가 조만간 이제 매도세가 곧 나올 수도 있긴 합니다. 그렇지만 엄밀히 따져보면 아직까지는 이 매도세는 상상 속의 매도세예요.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아직까지는 못 올라가고만 있는 거고, 누군가 아래쪽으로 지지선을 깨면서 확 팔아야지 이제 아래쪽으로 주식이 빠지는 건데, 그런 현상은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은 단지 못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자세한 내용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. 나스닥 일봉입니다. 나스닥 100 선물 일봉인데 보시다시피 양봉의 상승 마감이죠. 그러니까 일단 아직까지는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올라가고 있는데 상승 탄력이 많이 둔화가 된 겁니다. 여기서 아래쪽으로 가려면 누군가 아래쪽으로 한번 이렇게 훅 팔아주는 이런 게 나타나야 되는데 일단 그런 건 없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그 분봉 지금 보시는 게 30분봉인데요. 30분봉상에서 지금 이제 위로 못 올라가는 건 확인이 된 겁니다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좀 아래쪽으로 좀 가고 싶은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누군가 훅 팔아치우면서 이렇게 한 번씩 분봉상에서 이런 급락 같은 게 나와줘야, 그래야 이제 아, 아래쪽으로 갈 생각이 있나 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직까지 조마조마합니다. 뭐 그렇지만은 비교적 괜찮긴 합니다.
지금까지 보시면은 여기 있는 분홍색 선 요거 있죠. 여기 있는 이 분홍색 선이 61선에 해당하는데 30분봉에서 이 선은 네, 지금 이제 이 선의 생명은 이제 일단 다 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다음번에 이제 테스트 해야 될 것은 여기 아래에 있는 요거겠죠. 121선 이런 게 올라오고 있는데 다음번엔 이제 여기 정도 혹은 여기 19,980이란 자리가 어떤 지난번에 전고점으로서 좀 중요한 자리거든요. 이 19,980은 어디에서 나온 자리냐면은 여기 지난 8월 22일 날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전에 나왔던 전고점 자리입니다. 이 자리 19,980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어쨌든 19,980이나 여기 있는 30분봉에서 파란색 진한 선 여기 정도까지는 일단은 한 번쯤 하락이 쏟아질 수도 있다. 근데 여기 정도까지 훅 쏟아지는 거는 뭐 이런 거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. 이 정도 쏟아지는 건 당연히 기대할 수 있는 거고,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 선을 깨면서 훅 붕괴하는 거, 이런 거, 이런 게 나와야 이제 조금 좀 위험한 겁니다. 어쨌든 아직까지는 불안불안합니다만 괜찮습니다. 다만 상승 탄력이 많이 둔화가 되는 것 뿐이지 아직은 시장이 아래쪽으로 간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. 지금 이런 모습은 S&P도 마찬가지입니다. S&P도 매우 강한 모습이고요. 일봉입니다. 물론 러셀 지수는 조금 약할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아직까지 이렇게 대놓고 뭐가 엄청 위험하다 뭐 그런 건 없습니다. 다만 지금 자리가 이제 매우 중요하니 지금 자리에서 이런 모습 보이다가 한 대 얻어맞으면 굉장히 아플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긴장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죠? 지금 여기에 이게 나스닥 일봉인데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형이잖아요. 그죠? 삼각 수렴형을 이런 식으로 극복했는데 자칫 잘못하면은 여기서 이게 그대로 아래쪽으로 훅 한 번에 내리꽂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삼각 수렴형을 아래쪽으로 방향성을 훅 틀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속임수 패턴이죠. 그런 속임수가 종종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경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나스닥 지수가 중요한 게 뭡니까? 나스닥 지수를 움직이는 중요한 요소가 엔비디아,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시가총액 1, 2, 3등 종목이 이걸 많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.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좀 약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좀 주의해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아래쪽에서 이렇게 추세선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있는데 어떤 저항 부근에 거의 다 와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는 단기 고점이 나왔다. 고점 나왔으니까 주식을 팔아야 된다. 그런 것까지는 아닙니다. 매도 신호가 나와야 이제 주식을 팔든가 뭐 위험하다 어쩌다 저쩌다 하는데 아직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런 내용을 좀 살펴봤고요. 이 정도 이야기하면 되겠고, 다른 것들도 좀 몇 가지 좀 보자고요. 예를 들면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여러 가지 종목들이 좀 약하다 말씀드렸죠. 네, 그런 종목들 좀 살펴보자고요. 마이크로소프트를 뒤집어 놓은 거죠. 그죠? 마이크로소프트 차트를 뒤집어 놓은 그겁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inverse ETF 상품이에요. 요런 게 있는데, 이런 거 보시면 지금 얘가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히 이 중장기적인 어떤 바닥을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꺾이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. 지금 여기서 양봉이 쭈루시 나오고 있죠. 그죠? 이거 마이크로소프트 인버스 상품이라고요. 이렇게 양봉이 나온다라는 건 그만큼 주식이 약하다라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자리는 굉장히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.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일단 어느 정도 단기 바닥은 좀 일단 뭐 나온 모습이긴 한데요. 근데 얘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그 의미 있게 이제 위쪽으로 올라간다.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이 빠진다. 어떤 그런 강력한 매도세 이런 건 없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보시다시피 얘도 일단 못 올라가는 거지, 얘가 아직까지 아래쪽으로 본격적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매도세가 나온 것은 아직까지는 아니라고요. 근데 지금 이런 이평선 배열이라든가 최근에 이런 어떤 패턴들의 모습이라든가 움직임이 굉장히 좀 위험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. 불안해요, 지금 상황이요. 애플 보겠습니다. 애플도 뭐 비슷하다고요. 물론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. 애플 일봉인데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떤 다중 고점형 만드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얘도 사실 그래요. 아직까지 어떤 단기 고점이 나왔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긴 뭐합니다. 그냥 상승 탄력이 둔화가 돼서 여기를 잘 못 올라가고 있는 거지, 그렇다라고 해서 못 올라간다는 게 반드시 아래쪽으로 빠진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. 아직까지 아래쪽으로 공격적으로 내다 파는 사람은 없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고점이 나왔다라고 하기는 좀 뭐하고 일단 잘 올라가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보다는 조금 약한 모습이죠. 마이크로소프트는 일단 이 정도면 일단 좀 의미 있는 저항 정도는 좀 나온 것 같긴 한데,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아래쪽으로 반드시 간다라는 건 아니니까, 그죠? 아래쪽으로 간다라는 신호를 줘야지 뭐 아래쪽으로 보는 거죠. 아무튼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다 그런 모습입니다. 다만 애플과 다르게 마이크로소프트는 힘이 좀 더 약하다 이거고요. 엔비디아가 사실 조금 더 문제일 수 있어요. 엔비디아는 그 누구보다 오래, 엔비디아 일봉입니다. 엔비디아는 그 누구보다 오래 지금 저기서 저항을 누적시키고 있고, 이 오랜 시간 동안 여기 일봉입니다. 일봉에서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뭐 지난번부터 말씀드리는 포인트긴 한데, 진한색 초록색 선이 61선, 그리고 여기 있는 빨간색 진한색 선이 이게 21선인데, 얘네가 이제 두 개가 겹쳐 있죠. 사실상 이 정도면 거의 한 군데 모여 있는 건데, 여기가 중요한 저항인데 여기를 지금 일주일째 못 넘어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조금 더 위험합니다. 에너지는 많이 모아져 있고요. 자칫 잘못하면 한번 아래쪽으로 쿵 하면서 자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거죠. 근데 얘도 공통적으로 일단 못 올라가고 있는 거지 아래쪽으로 내다 판다, 아직까지 이런 게 공격적으로 좀 나타나진 않았습니다.
다만 근데 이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그 엔비디아 인버스 상품 한번 보겠습니다. 엔비디아 인버스 상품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힘이 잘 모여져 있고, 지금 이제 여기 있는 이 오렌지 색깔, 여기 있는 이게 이제 일봉에서 5일선에 해당하거든요. 이런 자리를 이제 확 넘어서는 그런 이제 매수세, 그러니까 엔비디아에서 강력한 매도세가 아직까지는 얘도 일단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얘는 바닥 다지기가 좀 잘 됐죠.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일주일 동안 옆으로 횡보를 하면서 저항을 많이 누적시켜 놔가지고 좀 부담스럽다 이겁니다. 엔비디아 인버스 상품. 인버스 상품이 지지력을 잘 만들어놨다. 근데 얘도 어쨌든 공통적으로 얘는 바닥이 튼튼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 누구보다 바닥은 튼튼하지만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그런 힘은 얘도 일단 공통적으로 일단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5일선을 못 올라가고 있어요. 계속해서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조금 좀 애매한 그런 타이밍입니다. 뭐가 좀 애매해요. 찔끔찔끔찔끔찔끔 올라는 가고 있는데 뭐 강력한 매도세 그런 게 나오지는 않는 어쨌든 좀 그런 애매한 상황입니다. 어젯밤은 변동성 지수 추종하는 ETF인데 조금 상승하긴 했습니다. 그렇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. 이거는 뭐다, 이런 건 죽지만 않는 거지 얘도 같아요. 얘도 아래쪽으로 죽지만 않는 거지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신호를 준 건 아닙니다. 다만 이제 아래쪽으로 하락이 제한적인 거죠. 그냥 하락이 제한적이지 위쪽으로 올라가겠다라는 의미는 아니다. 하락이 제한적이었다가 이런 식으로 위쪽으로 한번 훅 훅 이렇게 올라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모습들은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시장은 안정적이나 경계는 분명히 심각하게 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이 중장기적인 고점이 나올 수도 있는 위험한 자리라서 그래서 그렇습니다. 물론 삼각수렴형을 위쪽으로 돌파한 착에서 계속 단기적으로는 올라가는 그림이긴 한데 아직 단기 고점이 나왔다, 전반적으로 뭐 위험하다, 매도세가 나왔다 그런 건 아닌데 매우 좀 중요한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. 뭐 요거죠. 그죠? 다 말씀을 드렸고요. 어젯밤 채권 시장은 뭐 그냥 계속해서 조정 30분 봉입니다. 이거 30년물 국채 선물 30분 봉인데요. 일단 하락이 좀 둔화가 돼서 그렇지 일단 계속해서 일단 하락은 하고 있습니다. 채권이 하락하고 있다. 금리가 올라간다. 그런 이야기죠. 일봉으로 봐도 좀 비슷비슷하긴 합니다. 일단 아직까지 어떤 의미 있는 지지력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찔찔찔찔 빠지고 있습니다. 21선 뭐 요런 게 이제 초록색 진한 선에 해당하겠죠. 근데 보시면은 21선 일단 이 지난번에 여기서 한 번 깼었고요. 이번에 재차 한 번 더 깬 거거든요. 그렇다면 아마 목표치가 61선 부근까지 좀 조정이 좀 목표치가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
그래서 채권 시장의 조정이 좀 지속이 되고 있다. 근데 채권 시장은 일단 눌림시 매수 생각을 하자. 지금 당장 눌림시 매수가 아니고요. 어딘가에 이제 다시 한번 이 바닥이 확인이 되면은 추세적으로 이제 채권 매수해서 끌고 가보자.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. 지금 당장 채권을 사라 이게 아니고 아직 채권도 바닥이 안 나왔죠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제 유로화는 그 약세를 보였습니다. 유로화가 약세를 보인 것은 유로존 경제지표들이 안 좋았기 때문인데 참고적으로 이런 지표들이 나왔습니다. 유로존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다 빨간색이죠. 예상치를 하회하면 빨간색 들어오는 겁니다. 다 예상치를 하회했기 때문에 갑자기 유로화가 확 약세가 나타나더라고요. 예, 근데 일단 유로화 입장에서도 지금 가만히 보시면은 약간 좀 그런 얘는 확실히 좀 약한 것 같네요. 유로화도 지금 잠깐 보시면은 오랫동안 상승이 둔화됐었거든요. 오랫동안 이렇게 상승이 둔화됐습니다. 더군다나 여긴 전고점이었죠. 오랫동안 상승이 좀 둔화가 됐었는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어젯밤엔 좀 의미 있는 매도세가 좀 한번 좀 나온 거다. 그렇게 일단 보이긴 합니다. 30분봉입니다. 이 유로화 30분봉이네요. 좀 전에 보셨던 그 일봉을 좀 더 자세히 현미경으로 들여다본 거죠. 이 뭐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훅훅 빠질 땐 괜찮았습니다. 근데 지금 보시면 이번에는 이런 자리를 훅 깨면서 어떻게 됐냐? 5일선을 깼습니다. 여기 있는 이 진한 오렌지색 선이 5일선에, 일봉에서 5일선에 해당하겠는데 그런 선이 깨졌죠. 그렇다면은 이제는 유로화가 조금 약세로 좀 전환될 가능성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주식시장 보면서 말씀드리는 게 주식시장은 지금 이런 단계라고요. 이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된 단계입니다. 유로화에서 뭔가 이제 교훈을 좀 얻으셔야 되는 거죠. 만약에 주식시장이 아래쪽으로 혹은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가 아래쪽으로 본격적으로 가려면 이런 움직임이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. 지금까지 우리 주식시장들은 아직까지는 이런 모습들만 보이고 있다. 여기서 이렇게 한 발 더 나가야, 그래야 이제 뭐 반등시 매도 전략이니 뭐 이제 뭐 고점이 나왔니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할 거라는 겁니다. 아직은 아니죠. 아직 우린 이런 걸 보지 않았지 않습니까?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아직은 강하다. 근데 유로화는 이제 먼저 이렇게 꺾이는 듯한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유로화 입장에서 보시면은 대략적으로 이제 이 정도 라인이, 그죠? 어떤 중장기적인 박스권, 이거 일봉입니다. 일봉에서 거의 1년, 2년 가까이 이렇게 박스권인데요. 박스권을 이제 위쪽으로 미국이 금리 인하했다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이 박스권을 위쪽으로 이제 뚫고 나가려고 했었는데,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유로존 경제가 너무 안 좋다라는 우려가 지금 다시 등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유로존 경제가 안 좋으니까 유로화가 강세를 나타내긴 좀 그렇잖아요. 비록 미국이 50bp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야, 유럽 경제가 더 안 좋다라고 하면 유로화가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 이 박스권 상단을 이 결과적으로 지금 못 넘어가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. 여기서 단기 고점 얘는 만들어냈죠. 그죠? 좀 전에 보시면서 좀 전에 분봉 보니까 또 의미 있는 매도세를 한번 보여줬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어떤 뭐 조정 시작, 하락 시작 어떤 요런 생각을 좀 해야 될 텐데, 그런 모습이라면 얘는 이제 다시 박스권 안으로 이렇게 기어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지금 미국이 50bp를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또 달러가 좀 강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지도 모르겠습니다. 물론 근데 지금 말씀드리는 달러가 강해진다, 이거는 이제 달러 인덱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, 달러 인덱스하고 요즘에 이 원달러 환율이나 엔화나 위안화나 이런 친구들하고 움직임은 다소 좀 다르긴 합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, 다만 이제 여기서 만약 달러가 강해진다라고 하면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원자재죠. 그죠? 원자재들은 조금 안 좋아질 수 있겠구나, 이런 생각 정도는 해보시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. 원달러 환율, 위안화, 엔화가 어떻게 될지는 이거는 약간 좀 요즘 미지수일지 모르겠으나, 근데 원자재들은 좀 약할 수 있겠다. 원자재라고 한다면은 특히 요즘에 많이 올랐던 거 금, 은, 구리, 국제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약할 가능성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. 만약 달러가 여기서 강해진다라고 한다면은 그럴 수도 있겠구나. 한번 아이디어만 한번 좀 가져보자고요. 아이디어만요. 국제유가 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런 차원에서 국제유가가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가지고 어젯밤에 이제 하락 마감을 했죠. 물론 낙폭이 크진 않아요. 낙폭이 어젯밤 보시면 국제유가가 한 1% 정도 빠졌습니다. 국제유가 1% 정도 빠진 건 아무것도 아니죠. 근데 국제유가 지금 최근에 움직임을 보시면 일봉입니다. 국제유가 이런 최근의 움직임을 보시면은 어떤 모습이냐면은 이 21선이 여기서 찔끔찔끔 내려오고 있습니다. 21선은 여기 초록색 선에 해당하죠. 21선 얘가 내려오고 있는데 일주일째 못 넘었어요. 여기서 저항을 누적시키고 있었습니다. 저항을 누적시키고 있었는데 근데 어젯밤에 달러 강세 등으로 인해서 얘가 한번 쏟아진 거죠. 아래쪽으로 한번 쏟아진 거죠. 지금 이 모습도 뭡니까? 이 모습도 조금 전에 제가 유로화 보여드렸던 거하고 비슷한 겁니다. 유로화하고 비슷한 거예요. 이 지금까지 한 번씩 쿵쿵 빠졌을 때가 있지만은 지금까지는 회복이 제법 괜찮게 빨리빨리 일어났고, 또 그리고 5일선 위에서 움직였다라면 여기는 진한 오렌지색 선이 이게 이제 5일선에 해당하는 선인데, 이번에는 이걸 붕괴시키면서 5일선을 깼단 말이죠. 이런 거는 국제유가도 일단 단기 고점이 나왔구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이 진한색 초록색 선 비스무리한 거 요게 일봉에서 21선에 해당하는 선인데 21선 돌파 시도를 하나, 둘, 셋, 네 번 이렇게 많이 하다가 결과적으로 21선은 넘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국제유가가 여기서 일단 아래쪽으로 이 정도면 방향을 일단 잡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국제유가 같은 건 여기가 고점이었구나, 단기 고점 나왔구나 라고 일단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제유가나 이런 일부 위험 자산들이 조금 이제 타격을 좀 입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니까 이래저래 좀 경계를 좀 하긴 해야 됩니다. 보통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이 화면, 이 해외 선물 9개 자산 띄워놓은 이 화면인데요. 이 화면에서 이 분위기 정말 좋은 강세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? 전부 다 빨간색이죠. 얘도 오르고 S&P 오르고 나스닥 오르고 러셀 지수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막 유로화도 오르고 구리도 오르고 국제유가도 오르고 골드도 오르고 다 오릅니다. 다 오르는데 지금 드디어 뭔가 여기에 이 다 같이 오르고 있던 이런 일제히 좋은 흐름에 약간의 이제 균열이 어젯밤부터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. 그 균열이 좀 크게 보이는 게 대표적으로 지금 보시면 유로화, 또 그리고 국제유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이제 균열이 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. 물론 이제 이런 친구들은 좀 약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아직까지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시장은 짱짱하다고요. 주식시장 짱짱하고 원자재 중에서도 구리 이런 거는 아직도 짱짱하기도 합니다. 구리 같은 건 아직도 보시면 흐름이 나쁘지가 않죠. 그죠? 구리 같은 건 아직도 흐름 나쁘지가 않아요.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됐을 뿐이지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어쨌든 아직까지는 전반적으로 괜찮다. 근데 이제 일부 약한 자산들은 지금 자리가 좀 문제가 좀 될 수 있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이제 국제유가인데, 국제유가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약간 코스닥 차트하고 좀 비슷한 면이 좀 있긴 해요. 그러니까 이평선 배열이나 움직임이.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은 위쪽에 좀 에너지가 좀 많이 쌓여 있고 이런 에너지들이 지금 아래쪽으로 지금 이제 추세적인 힘을 좀 분출하는 약간 좀 그런 단계란 말입니다. 물론 아직까지는 얘가 버티는 게 이 중장기적인 박스권 내에 이렇게 있기 때문에 몇 년간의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아직은 뭐 괜찮을 수 있는데, 근데 지금 이 몇 년간의 박스를 지금 붕괴시키려고 지금 위에서 이 저점, 위에서 고점들이 많이 낮아지고 최근에 저점들이 급격히 낮아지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잖아요. 국제유가 같은 거 여기서 지금 자칫 잘못하면은 아래쪽으로 좀 굉장히 많이 좀 자빠질 수도 있는. 그래서 국제유가 같은 경우 지금 이런 자리가 지금 70달러 언저리가 지금 70.5달러네요. 지금이 70.5달러 언저리가 이 굉장히 좀 위험한 가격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건 이제 2020년 3월 달에 코로나 왔을 때 국제유가 마이너스 40달러 갔다 왔을 때 그때 차트인데, 대략적으로 약간 지금 70달러의 느낌이 이 정도의 느낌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부터 이미 한번 빠졌잖아요. 추세적으로 이미 한번 죽기 시작했잖아요. 여기서 살짝 반등 올라오고 나서 훅 죽었죠. 약간 좀 이런 때일 느낌 비스무리한 좀 그런 게 좀, 예, 그런 가능성이 좀 살짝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많이 빠졌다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때라기보다는 지금 이렇게 이평선들이 많이 모여있고 한번 여기 추세적으로 일단 한번 죽여놨고 그 다음에 살짝 반등이 나오는 이런 흐름이 오히려 이때와 좀 비슷하지 않나. 물론 이제 이때는 워낙 독특한 케이스라고 많이 빠진 거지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쨌든간 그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지금 힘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고 여기서 아래쪽으로 이미 방향성은 쳐져 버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워낙 급락 폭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긴 나왔는데 반등이 21선까지 지금 딱 제한되는 그런 모습이고 여기서 일단 고점은 나왔다 싶으면은 국제유가 아래쪽으로 여기서 간다라고 한다면은 일단 통상적으로 그죠? 여기는 전저점은 지키기 좀 어렵다는 그런 계산이 좀 나오고요. 여기서 65달러 자리가 몇 년간 박스권 하단 자리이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 자리가 붕괴되면은 제법 아래쪽으로 큰 시세가 쏟아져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근데 국제유가가 자빠지면은 위험 자산들이 다 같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들 좀 하여튼 위험해 보인다 싶습니다. 근데 아무튼 뭐 이런 거는 국제유가 같은 건 일단 하나의 단서인 겁니다. 국제유가가 좀 많이 약해 보인다. 좀 의미 있는 고점 부근이지 않겠느냐 싶은 생각이 들긴 들지만은 어쨌든 뭐 그 와중에도 주식시장이 잘 버티면서 국제유가를 다시 멱살 잡고 끌어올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럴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근데 국제유가는 기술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위험한 자리다. 국제유가의 흐름은 좋지 않다. 지금 현재 주식시장의 흐름은 좋다. 뭐 요겁니다. 그 국제유가의 흐름이 자빠졌기 때문에 오늘 뭐 주식시장이 안 좋고 뭐 나스닥이 안 좋고 그렇게 생각하시기는 그렇게 해석하시면 좀 그거는 무리가 있다. 이겁니다. 하여튼 국제유가는 약하다. 주식시장은 강하다. 요겁니다. 아직까지는요. 금값도 어쨌든 뭐 찔끔찔끔이지만 굉장히 강한 모습들 잘 보이고 있고, 예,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금리나 뭐 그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내용을 살펴봤고요. 한국 증시도 뭐 비슷한 겁니다. 한국 증시도요. 코스피, 코스닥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만 상승 탄력이 어제부터 약간씩 좀 둔화가 되기 시작했다. 하지만 이제 공격적으로 아래쪽으로 가겠다라는 그런 신호는 아직까지는 보이지 않는다 이겁니다. 코스피에서 좀 여러분들이 좀 잘 보셔야 되는 저항은 이겁니다. 코스피 선물이거든요. 위에서부터 이렇게 추세선 내려오는 거 있죠. 그죠? 삼각수렴형의 상단 자리. 미국은 이미 넘어가서 여기서 버티고 있는데 얘는 아직도 삼각수렴형 안에 있습니다. 삼각수렴형 상단 자리가 대략적으로 오늘 만약 도달한다라고 한다면 351.8 이 정도 됩니다. 예, 그 정도 자리가 무거운 저항이 될 수 있어요. 뭐 오늘 이까지 오른다라는 건 모르겠는데 일단 하여튼 위쪽의 저항은 일봉에서 보면 이런 자리가 저항이다. 참고적으로 좀 보시면 되겠고, 하여튼 뭐 오늘 네, 뭐 일단 아직까지 한국 증시는 괜찮습니다. 예.
코스닥은 살짝 상승이 좀 급격히 좀 둔화가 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얘가 하방 베팅을 하고 그러려면은 좀 확인할 게 좀 많이 있죠. 어쨌든 아직까지 뭐 강하다 이거고요. 그래서 뭐 다른 거 특별히 뭐 드릴 이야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. 요까지 하겠습니다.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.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